자, 미도리 뽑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열 시에요. 어, 삼성 미도리 나오는 것보다 일단 삼성 나올 때까지만 돌릴 거라서 뭐 미도리도 모모이든 안 나오면은 그냥 제 운명이다 생각하고 그냥 패스를 하도록 하고요. 어, 나오면은 어, 박수치고 좋아할 겁니다. 여러분 비틱 하더라도 아, 괜찮아요. 오늘 비틱 기분 좋게 끝낼 수 있을 것 같으니까. 갑시다. 가자. 아, 이성이고요. 음... <laughs> 원래 첫 번째 십, 그 십 뽑은 이성이 나오는 거야.
試練が怖い時。ごきげんよう。あ、これからすっごく面白い物語が始まるよ。
오, 야, 시작하자마자 모모이. 야, 이거 시작하자마자 모모이. 야, 이거 뭐야? 이거 끝난 거 아니야? 더 안 돌려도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어? 이러면 끝난 거 아니야?
自警団任務の延長ですね。トリニティの安全のためならいくらでも協力します。
야, 뭐야, 시작과 함께 모모이가 바로 나왔어. 끝난 거 같은데. 자, 어쨌든 삼성 나올 때까지라고 했으니까 어, 계속 돌리도록 할게요. 가자. 어, 이성이고요. 핫뚜 핫뚜. 야, 한 개? 어, 지렸다.
怪我をされた方はいらっしゃいます か？
와, 이성 한 개요?
私がすぐに駆けつけますよ。
와. 야, 이건 좀 너무하지 않냐? 자, 세 번째 갑니다. 삼십 뽑. 또 이성이네. 오늘 삼성 잘 안 나오네. 물음표. 왜 삼성이 없지? 두 개.
ゲヘナ学園給食部のジュリと言います。お腹が空いたらいつでも私に言ってくださいね。
어? 모모이 또 나왔네? 모모이 삼성 만들어주려고 모모이 또 나왔네? 오케이. 자, 사십 뽑째 갑니다. 오케이, 삼성. 자, 과연 누규? 누규?
오, 두 개! 삼성 두 개!
怒 っ てないから誤解しないでね。
삼성 두 개!
ご主人様と一緒に楽し、小さいからってなめないで。本の中の物語のように。小さいからってなめないで。
아, 과연 누구? 아, 일단 호시노 괜찮아요. 아, 일단 호시노 괜찮아.
適当 にやろ うよ。
음, 지금 없는 캐릭터 나왔기 때문에
ゆとりが大事なんだから。
뉴는 뭐, 음, 괜찮습니다.
ゲヘナ 学園給食部のジュリと。
하나 더 있어요, 여러분. 아, 나이스!
最高のプレイで先生をお手伝いしますね。
<laughs> 나이스! 사십 뽑이죠, 지금? 어, 사십 뽑 만에 나왔어, 이거. 어. <laughs> 사십 분 만에 나왔습니다. 야, 끝났네? 아, 아, 내가 어제부터 얘기했잖아. 아니, 여러분, 내가 얘기했잖아, 어제부터. 뽑기 잘 나온다니까. 아이, 참, 여러분. 거짓말 아니라니까요. 자, 미도리까지 완성이 됐고요.
ゲヘナ学園給食部のジュリと言います。お腹が空いたらいつでも私に言ってくださいね。
야, 뉴가 두 개야. 아, 신난다. 자, 모집 포인트 사십. 사십 분 만에 두 마리 다 먹었습니다. 유후!